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 이거 덕분스쿨, 이게 덕분반 36강 있지. 이걸 써가 다 외워. 다 외우면 이 지구에서는 어떤 사람하고 이야기를 뒤지지 않아요. 우리 여기 덕분스쿨은 국민학교, 즉 초등학교 안 나온 분이 실내반까지 올라왔어. 자기 이름도 겨우 막 그리는 사람이 왜 이런 거 막 계속 쓰고 행복 읽어도 막 10번씩 쓰고 글자도 잘 모르는 사람 지금 글자도 잘 쓰고 그런 거를 내가 수모라고 생각하면 안 돼. 아, 이분들이 내 공부하라고 도와주네. 내 공부 안 해놓으니까. 그래서 그런 거를 공부하라고 도와준다고 막 이를 악물고 공부를 하고 더 막 지금 그 강원도에서 오신 분이 본인이 이제 이게 암으로 막 이렇게 퍼져가지고 도저히 이제 어렵다 않은 분인데 이 법문을 계속 들으면서 법문을 들으면 힘이 생기니까. 그래서 법문을 듣는데 몇 번을 들었을까? 그 지금 가장 이제 본인이 지금 노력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네. 누구보다도. 그렇게 이를 악물고 노력을 해야 돼. 그런 소리 들을 때마다 내가 노력을 더 해라 소리구나 하고 그걸 전부 다 노력으로 바꾸라, 노력을. 그래서 우리가 보통 아유 나는 하다 안 되던데요 막 이렇게 하는데 몇 번 했냐 물어보면 100번도 잘 안 해. 지금 그 강원도 오신 분은 몇 번 강의를 듣니까 13,000번을 들었대. 1,000번도 아니고. 그렇게 열심히 하니까 세포가 다 바뀌어가지고 지금 건강해져가지고 농사 짓고 이렇게 한다고. 농사 지을 때도 계속 강의를 듣는데, 그럼 강의 듣다 보면 일은 다 끝나 있대. 일은 어떻게 한지도 모른대. 그래서 오히려 이제 억울해 할 게 아니고, 야, 내가 공부 안 해서 그렇구나. 이 공부 안 해놓으면 다음 생에 또 마찬가지에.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잘 됐다. 내가 덕분스쿨은 오늘도 배웠잖아요. 박사 우회 코스니까 내가 공부를 이 기회에 확실히 하자. 그래서 실내반까지 내가 공부를 3년 내로 올라가자. 목표를 정해놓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히려 그럴 때마다 내가 오히려 이 꼴을 딱 올리고 있어. 그러면 내가 차원이 높지. 왜? 내가 무심이 있는 거야. 한 수 더. 왜냐하면 이렇게 똑같은 걸 보더라도 자기 안에 불만이 있으면 불만이 나오고, 그걸 뭐냐면 부처님 눈에는 부처님 보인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거든. 그게 지금 나를 무시하는 사람은 나가 그런 게 아니고 본인이 그렇게 보인다 소리야. 본인 안이 깡통이라서. 그게 내가 막 거기다 기죽을 품을 필요가 없어.
자기가 진짜 잘났으면 내가 잘나게 보여. 요거만 알고 있었는데, 아, 진짜 잘난 게 아니구나. 잘난 채 할 뿐이지. 왜? 진짜 잘났으면 그거를 비춰봐. 잘난 사람 상대가 잘나게 보여. 예, 그걸 알면 돼. 그러면 이제 안 속아. 부처 눈에는 부처가 보인다고 딱 중심을 잡고 있으면 나는 다 부처로 보인다 그래. 어디 가더라도 나는 다 부처로 보이는데 너 눈에는 부처로 안 보이는 모양인지, 부처 눈에는 부처가 보이는데 한수 딱 더 떠서 요 말만 하면 돼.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대항할 필요도 없고.
제가 또 뭐 좀 이렇게 뭘 사고 뭘 하려고 하면은 다 하지 말라고 하고 다 이렇게 자기 유리한 대로 이야기를 하고 막 그렇게 해요.
근데 그러면 그 대화를 하지 말라. 이제 살 때도 물어보지도 말고.
네.
알겠지?
제가 그냥 예.
본인 하고 싶은 대로.
동생한
동생이 좀 배웠다고 제가 남편보다 동생한테 의지를 하고 살았어요.
그래서 그러지.
스승님 어릴 때부터.
근데 지금 그러지 말아요.
예,
예, 지금 동생은 그렇게 지금 기본도 안 돼 있는 사람한테 배우면 안 되죠. 기본이 뭔 존중인데, 존중이 빠진 사람한테 뭘 그것을 배워.
네. 그런 거 동생 없어요.
그지?
네,
예, 그래서 그런 거 하지 말고 이제 내 스스로 하라는 거지.
네, 감사합니다.
그 스스로 그 대신에 이제 공부를 이거 노트에 막 써.
네.
예. 그 한 10번 쓰면 안 되면 뭐 20번 쓰겠다, 20번 안 되면 30번 쓰겠다고 이걸 다 외워버려.
네.
외워버리면 그 표현을 할 수가 있어. 아시겠지?
네.
일단 표현을 할 수 있어야 돼.
네.
그래야지 그게 밖으로 드러난 내 안의 모습이거든. 그렇게 하시면 돼.
네. 그래요. 감사합니다.
그러고서 안 오면서 스승님이 꿈에 자주 보였어요. 법문을 제가 항상 들어서 그랬는지 꿈속에서 스승님이 이렇게 반갑게도 해주시고 그러더라고요.
열심히 하고 있으면 이제 응원해주고 그래. 그래, 그렇게 하면 돼. 누구보다도 열심히 해라 하는구나. 그렇게 알면 돼.
네, 감사합니다, 스승님.
네, 그렇게. 네. 우뚝 설 거예요. 원래 잘했어요. 원래 잘했기 때문에 해보세요. 진짜 잘할 겁니다. 원래 잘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세요. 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